있어서는 안 되는 곳, 지방이 없어야 할 곳에 쌓인 이소성 지방. 의학계에선 피하지방, 내장지방에 이은 제삼의 지방으로 그 위험성에 대해 경고하고 있다. 음식물로 섭취한 에너지는 우리 몸에 들어와 다양한 활동으로 소비된다. 쓰고 남은 에너지들은 필요할 때 쓰기 위해 중성지방의 형태로 체내에 축적되는데, 피부 아래에 쌓이는 피하지방, 복부 장기 사이에 쌓이는 내장지방으로 구분된다. 그런데 지방 조직에 있어야 할 지방이 간으로 가거나 심장 외막과 근육, 췌장 등 장기에 침투해 쌓이는데 그것을 이소성 지방이라고 말한다.